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40장 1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우린 지금까지 나눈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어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율법을 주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증거로 성막을 허락하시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함 투성인 이스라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향한 뜻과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40장 1절에서 16절을 통해 모세에게 성막의 배열에 관해서 지시하셨고 오늘 본문인 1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은 모세가 이 명령에 순종하여 성막을 준공했음을 증거합니다. 17절입니다. 둘째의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본문 17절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둘째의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이 세워지게 된 것을 증거합니다. 이 날짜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 1년이 경과한 제2년 1월 1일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기념하는 그달 그날에 성막을 세우게 하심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기억하게 하고 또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성막에 관한 모든 준비가 갖추어지고 완성을 눈앞에 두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의 분명한 목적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제사를 통해 경배를 올려드리고 성막에 임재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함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성막 건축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예물을 드렸고 기술자들이 정성과 수고를 다했습니다. 성막이 세워지는 과정 자체는 간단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성막을 이루는 자재들과 그 안에 들어갈 모든 성물들이 완벽하게 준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준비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순서대로 세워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이 완성되는 것, 즉 결과만을 중요하게 보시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도 매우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 올바른 과정과 절차를 밟는 일이 결과 못지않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바른 과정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결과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의 기구를 준비하는 과정과 또 세워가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갔을 것이며 또 하나님께 한 걸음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18절은 성막의 외형이 갖춰지는 장면입니다. 성막의 뼈대들은 널판을 고정시킨 받침, 널판, 널판을 하나로 연결할 띠, 그리고 기둥 순으로 조립되었습니다. 19절은 성막의 뼈대가 갖춰진 뒤 그 천정을 덮개로 덮는 장면입니다. 20절에서 21절입니다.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본문은 성막 본체 중 지성소를 완성시킨 후 그 안에 증거궤를 배치하는 장면입니다. 즉 성막 제일 안쪽에 위치한 지성소에 십계명 돌판이 든 증거궤를 들여놓고 그 위를 속죄소로 덮은 후 입구에 휘장을 드림으로써 성소와 격리시켰습니다. 22절에서 28절입니다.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문의 휘장을 달고. 본문 22절과 23절은 성소의 기물 중 떡상을 배치하는 장면인데 이 떡상은 성소의 북쪽에 위치했습니다. 이어서 24절과 25절은 남쪽에 있는 떡상 맞은편에 등장을 배치하는 장면입니다. 또 26절과 27절은 지성소의 휘장 앞 중앙에 분향단을 배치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성소 내의 세 성물, 즉 떡상, 등대, 분향단의 배치는 끝나게 되었습니다. 28절은 성소 출입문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출입문은 5기둥에 휘장을 거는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29절에서 33절입니다. 또 회막의 성막 문 앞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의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지금 읽은 본문은 성막뜰에 번제단과 물두멍을 배치한 뒤에 뜰에 포장을 설치하는 장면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제자리에 배치됨으로써 성막의 건립과 기구 배치가 최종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모세가 성막을 준공하며 19절 말씀부터 이러한 말씀이 7번 반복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거하실 거룩한 성막을 지으며 자신의 생각과 방식을 내려놓았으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만일 하나님 말씀이 아닌 인간의 기준과 생각이 개입되었다면 성막이 아닌 그저 천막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성막을 지었을 때 비로소 거룩한 성막이 될 수 있었습니다. 34절 35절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성경에서 구름은 종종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할 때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구름이 회막을 덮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막이 완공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이 가시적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여기서 구름이 덮인 곳이 성막이 아닌 만남의 장막을 뜻하는 회막으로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만나러 오셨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시내산 정상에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이 드디어 이스라엘의 진영 중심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경을 보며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감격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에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을 기쁘게 받으셨으며 그들과 동행하시겠다라고 하는 증표입니다.
이제 성막도 완성되었고 구름도 덮였으니 모세가 앞장서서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회막에 들어가야 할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35절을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충만한 영광 앞에 자신의 실체가 더욱 또렷해지는 것이기에 감히 나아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그런 마음을 아시고 먼저 회막에서 불러주시는데 그 말씀은 레위기 1장 1절에 등장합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불러주셨을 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36절에서 38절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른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의 상징일 뿐 아니라 언제 이동하고 머물고 쉬는지를 표시해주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지 않았으며 구름이 성막 위로 떠오르면 자신의 짐을 꾸려 의심할 여지 없이 구름의 움직임에 따라 지시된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앞서 인도하셨고 때론 멈춰서서 이스라엘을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만을 따라야 했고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들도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경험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눈에 보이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없지만 더욱더 확실한 하나님 말씀이 늘 우리 곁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절대적인 기준임을 기억하여 삶의 지표로 삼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을 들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직접 목도하면서 하나님의 동행과 임재를 날마다 체험했습니다. 이러한 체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길고 긴 광야 여정에 있어 엄청난 위로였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께 주신 위로와 은혜의 구름 기둥은 영원히 함께 있을 것입니다.
이로써 출애굽기는 성막의 봉헌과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며 마무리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회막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행진해야 할 것입니다. 그 행진 가운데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신실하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끄셨던 하나님의 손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그 손을 바라봄으로 믿음의 행진을 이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언약을 이뤄나가신지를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한결같이 연약하여 넘어졌음에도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로 그들을 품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스라엘과 다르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재간도 없으며 우리의 힘으로는 순종할 자신도 없습니다. 이제는 매일의 삶 가운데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시고 말씀의 강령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